하나님 말씀 시편 34편 9절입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할 때 굉장한 일이 벌어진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모든 것을 무서워하게 된다. 체임버스 목사의 조언입니다. 구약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모습과 신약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모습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전에는 죄인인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성전 휘장을 둘로 찢으며 새로운 살 길을 우리 앞에 열어 놓으셨습니다. 이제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가까이서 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더 깊이 알아가며 더 깊이 체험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됩니다. 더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 두려움은 전적으로 긍정적인 두려움입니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귀한 약속들을 해 줍니다. 악을 미워하며 악을 이기게 됩니다. 잠언 8장 13절. 죄악된 습관을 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잠언 16장 6절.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견고해집니다. 잠언 14장 26절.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편 34편 9절. 여호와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늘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편 85편 9절. 이에 입을 벌려 마음 중심으로부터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제가 주를 경외하나이다. 아멘. 주님, 맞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저희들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먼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경험을 통해 잘 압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이 저희 자랑이 되게, 저희 능력의 원천이 되게, 저희 지혜의 근원이 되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저희를 위해 지금도 굉장한 일을 계획하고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